그냥 보시니까.
살아있는 여신 쿠마. 층짜리 집을 지으셨답니다. 그래서 그 집의 이름이 카스트 만답. 그래서 산스크리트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진으로 인해서 다 이제 파괴됐고 아마 2년 안에 다시 이게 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있었던 집에서 카트만두 이름이 따져가지고 카스트 만답에서 시대 변하면서 카스트.
머리 조심. 머리 조심하시고요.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네. 아, 여기서 좀 안 보입니다. 그 쿠마리 여신이 저쪽에서 나오시거든요. 저 장문에서, 예. 그래서 신이 보실 때는 사진하고 카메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우리가 감상을 하고 나서 여기,
여신은 많이 배웠대요?
배운 거?
많이 배웠냐고 공부를.
공부 아니, 지금 10살짜리인데요.
10살?
10살짜리예요.
초경을 하면 쫓겨나.
예.
그다음에는 초경을 하면은
어?
문에서.
왜?
예.
그 밑에서 이렇게 보는 거요?
예.
아, 신고하네.
저 신을 그냥 보는 거는 어렵잖아요. 9살 지나고 10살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신은 첫 초경하면 이제 탈락입니다. 초경하잖아요. 그날로부터 탈락되고 새로운 또 다시 뽑게 됩니다. 왜냐하면 신이기 때문에 몸에서 그 아이 몸에서 피가 나니까 이제 아이는 신이 못 받아들인다고 해가지고 다시 이제 새롭게 뽑게 됩니다. 그럼 그 여신은 새 삶에 일반 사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10년, 7년, 8년 동안 신의 대접 받았다가 또 다시 이제 여신 생활로, 저기 일반 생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럼 돌아가게 되면 네팔 정부에서 아파트 하나 마련해주고 차량 하나 해주고 매년 이제 매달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신을 시키기 위해서 자격이 되는 부모는 다 원합니다. 그 세 가지 교칙이 있습니다. 그 여신을 하기 위해서 하나는 샤카족 아이 있어야 되고, 샤카족, 우리 부처님 종족이 무슨 종족이죠? 샤카무니 부처님이잖아요. 샤카족의 종족 아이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샤카의 아이 있더라도 이 카트만두 원주민 딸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몸이 이쁜 거는 얼굴 이쁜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이 적때는 5살, 많은 때는 7살 사이에 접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끝에 이제 깜깜한 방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끝까지 겁이 없고 울지 않는 아이가 쿠마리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7살, 5살짜리 아이가 그 어려운 가정을 보름에서 한 달 거쳐가지고 부모 품에서 떠나서 5년, 7년 산다는 건 내 딸이더라도 내가 가서 못 만납니다. 여기 협회에서 한 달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1시간 뭐 30분 그게 뿐이고 더 이상 못 만나게 돼 있어요. 그 교칙이 바로 네팔에 살아있는 여신이라고 쿠마리신, 전 세계에서 다 믿고 전 세계에서 지금 문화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 이따 감상하시고 나머지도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드리고 나가도록 합니다.
아, 여기 toilet बन्द गरेछ क्या? 아, 이쪽입니다. 잠깐만 이쪽으로 오세요. Toilet खोलेको छैन? खोलिदिनु न। 저 1, 2 화장실 이쪽으로 오세요. 화장실 급하신 분. 공용입니다.
There. Minus 이게 there.
그런 거는 조금 지금 광고를 하고 있어요.
아니, 이제 학교 무너진 뒤로 옥수수가 났다.
<laughs>
4월 달에.
그런가 좀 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다 코를 이렇게 뚫나 보죠.
이랜드하고 같이 묶어주세요.
못 속이다 가지고 이게 다 임시 교실입니다.
아.
아, 임시 교실이에요.
덥겠어.
네. 자, 잠깐 이쪽으로, 이 옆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 그늘로 제일 시원합니다. 여기가. 꼭대기 무너진 건물 보시죠? 이게 바로 네팔 통일하기 전에 여기에서 살았던 왕이 지었던 카트만두 구왕궁입니다. 여기가. 네. 여기에 살았던 왕이 네팔 전체 내전시켜가지고 25개 이런 왕궁 있는 나라를 한 나라로 네팔라는 명칭 지어진 곳이 바로 이 카트만두 구왕궁입니다. 겁니다. 그 고르카 왕 있던 곳은 그 혹시 영국에 고르카 영병이라는 게 들어보셨어요? 군인 파견하는 거? 그게 고르카입니다. 20년 거쳐서 그 내진 끝나고 네팔 통일되고 나서 우리 어제 다니다가 왕궁 하나 있었죠. 이게 다 지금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돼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살고 있었던 왕이 지금 우리가 쿠마리 여신 보시고 오셨죠. 쿠마리 여신 역사도 말라 왕조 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원래 조상 때부터 내려온 게 아니고요. 말라 왕조 때부터 시작돼 가지고 지금까지 이 역사가 된 겁니다. 제가 그 쿠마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이 쿠마리 역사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지금부터 180년 전에 말라 왕조가 장악할 때 그 당시는 일부 다차지였습니다. 왕이 원하는 건 다 됐고 2천만 명 국민이 한쪽을 왕이 완쪽이시면 왕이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지시에 따라서 다 일을 진행된 겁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 말라 왕은 나이가 45세였고 이 쿠마리라는 여신, 지금 이제 우리가 여신이라고 부르잖아요. 그 여자 나이가 그 당시에 12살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 말라 왕은 45세 있을 때 이미 아내는 손으로 셀 수 없을 만큼 아내가 이미 있었습니다. 어느 날 시내 쭉 나들이 나가다가 그 여자 발견된 겁니다. 그렇게 이쁘셨대요. 12살짜리 소녀가 그렇게 이쁘셔가지고 한눈에 반했어요, 왕이. 반하다가 집에 저녁에 들어와서 그 당시에 이제 마을에 계시는 회장, 이장님들을 다 불러가지고 야, 어느 골목에 가면 어떤 아이 있는데 데리고 와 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지시를 내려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일행들 다 가서 그 아이를 모시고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하고 아이 부모를 모시고. 부모를 모시고 이제 들어왔는데요. 딱 왕이 앞에 앉아서 그 아이를 앞에 세워가지고 하는 말이, 오늘부터 나는 이 아이를 아내로 모시겠다. 45살 왕이 12살짜리 아이를 아내로 모신다고 하니까 부모들은 좋아합니다. 왜냐면 먹고 살기 힘드는데 우리 딸이 거기 가서 왕한테 시집 가면 나뿐 아니고 우리 친척이 다 잘 먹고 잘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허락해 줬습니다. 그날부터 이제 왕이 그 아이를 아내로 모셨고 왕비로 이제 모시기 시작했습니다. 살다가 세월이 지나고, 세월이라는 게 일주일 세월 지났습니다. 일주일 지났더니 일주일째 날 저녁에 밤에 그 아이가 죽게 됩니다. 일주일 동안 왕한테 살았다가 일주일째 날 그 아이가 죽었어요. 그 아이가 죽고 나서 이제 여기는 사람이 죽으면 바로 매장이나 화장입니다. 뭐 1시간든 2시간든 친척만 모여 있으면. 그러나 그 당시에는 그 아이를 화장 매장하지 않고 그냥 왕궁에 모셔져 있다가 하니까 다음날 밤에 왕 꿈속에서 그 아이가 나타나가지고 그 왕을 잠을 못 자게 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뱀소리, 어떤 때는 뱀, 어떤 때는 귀신 이렇게 돼가지고 계속 왕을 잠을 못 자게 하니까 왕이 이제 3일째 날 후에 자기 일행을 불러서 야, 죽은 아이는 죽고 가는데 나도 죽게 생겼다. 니네 좀 어떻게 해야지 라고 말을 하니 그 당시에 회장 이장분들이 와서 왕한테 하는 얘기, 왕이요, 이 아이가 어떻게 죽었는지 무덤을 우리가 검사한 후에 처리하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무덤을 검사한 결과 아이가 왕이 밤일 심해가지고 죽었다. 그러니까 잠자리 심해가지고 죽었다라는 증거가 났습니다. 그 증거가 났더니 그 다음에 그 회장 이장님들이 지지를 내리는 게 왕 또래 친구를 하나 불러가지고 평생 누구도 그 여자를 시집 못 가게끔 왕궁에서 먹는 거 자는 거 용돈 다 왕궁에서 해주고 그냥 사회에다가 풀어주자 라고 그런 결정을 하니 그날 저녁 때부터 그 왕 꿈속에 아이가 나타나지 않았대요. 그래서 그 다음날 왕이 모든 국민을 불러가지고 인정을 하신 겁니다. 내 잘못이에 이 아이가 죽었고 이 아이는 일반 사람이 아니었고 그래서 나한테 괴롭혔고 이제 이 아이 또래를 하나 이렇게 풀어주니까 이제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같고 내 잘못 반성하고 오늘부터 여태까지는 이 수많은 국민들이 나를 왕으로 참배했는데 이제 오늘부터 나도 이 아이를 신으로 모시고 참배하겠다 라는 의지에서 그날로부터 쿠마리라는 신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쿠마리라는 말 자체가 여자한테는 힌두교, 인도나 네팔에는 쿠마리라고 부르고 남자한테는 쿠마르라고 부릅니다. 그거는 여자는 초경하기 전에 아가씨 되기 전에 부르는 이쁜 귀여운 말입니다. 귀엽게 부르잖아요. 그 말이 바로 꾸마리. 남자는 꾸마르. 그 다음에 장가가거나 시집가거나 이제 자기도 따로 이름이 지어지고 하지만 그 당시는 쿠마리. 쿠마리니까 이제 그 말 자체가 따로 말이 있는 게 아니고 얻어오는 게도 아니고 그 아이 이름 자체가 쿠마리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이제 쿠마리 여신 역사가 그때부터 시작돼가지고 지금도 1년에 한 번씩 여기에다가 딱 마차에다가 쿠마리를 태워가지고 왕, 대통령, 수상, 정부기관 높은 관리자 모든 분들 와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합니다. 우리 조상이 잘못됐기에 이런 역사가 됐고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절을 합니다. 그 역사가 바로 네. 그래서 이제 네팔 정부하고 세계 여성 이주 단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서 이제 네팔 정부한테 이 아이가 원하는 거 해줘.
예, 예,
꾸마리 끝나면 이민 가고 싶으면 그 나라 합의해가지고 보내줘 라고 하니까 지금 미국에 유럽에 가서 시집 가서 애 낳고 잘 살고 있어요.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연예인들처럼 막 인기가 막 있지 않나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인기는 있습니다.
서로 결혼하려고 그런 건 없어요?
예, 아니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아, 예.
왕궁가 제일 중심지였나 봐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연설하거나 집회하거나 다 여기 이제 대광당입니다. 생일날이에요. 크리스나 신의 생일날이라서 여성들이 여기도 생질머리보다는 스님 술 버릇 고치라고 합니다. 대부분. 술 버릇을 좀 고치라고 합니다. 대부분 여성들은.
저 도시 방향으로. 그게 아까 우리가 그 뒤쪽 편에 있었습니다. 그거 뒤편이고 여기가 이제 맨 입구입니다. 이게 그런 겁니다.
통일했구나.
네팔을 통일하신 겁니다. 여기에 이 자리가 바로 2013년 1월 1일부터 저쪽이다. 아까 우리가 보셨던 구마리 사원, 여기 카트만두 구왕궁입니다. 그래서 그 위에 보시면 그전에는 9층짜리 건물이에요. 제일 높은 건물 9층짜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시내 바라보고 또 9층짜리 건물이 있는 그 이모씨 박모씨네 연기 안 나는데 가보라. 가보라고 해서 가면 왜 연기 밥을 안 하냐? 아픈 건지 살이 없는 건지 나무가 없는 건지 확인해 가지고 와라. 그럼 확인하면 살이 없으면 살 갖다 주고 왕이 보내고 나무가 없으면 나무 보내고 그렇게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입구가 지금 입구에 기둥이 하나 있었어요. 지금 없습니다. 그 기둥에는 왕하고 왕 가족이 사진이 있어요. 그 각 왕궁마다 기둥이 있는 게 이유가 뭐냐면 왕 사진이 있고 사진 위에 코브라 뱀이 올라와 있어요. 왕들은 코브라 뱀을 모셨습니다. 3억 5천만 신 중에서 코브라 신을 믿었어요. 코브라 신을 믿으면 비가 잘 오고, 비가 잘 오면 농사가 잘 되고, 농사가 잘 되면 국민이 잘 먹고 잘 산다는 의미에서 왕들이 코브라 신을 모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왕국에는 거의 대부분이 말라 왕조, 여러 왕이 이제 장악을 했지만 말라 왕조가 가장 오래 했습니다. 그 왕궁이 바로 이 카트만두 왕궁. 여기가 네팔 역사상에 2013년 1월 1일부터 외국인이나 내국인한테 오픈된 겁니다. 그 전까지는 나도 여기 못 들어왔어요. 12년 동안 가이드 생활하면서도 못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네팔에 워낙 내전이 있어가지고 혹시나도 여기 군인이 다 지금 생활하고 있어요. 또 내가 뭘 가져와서 여기 모기 터뜨릴까봐 군인을 뭘 협박할까봐 해서 못 들어오게 했었어요. 그러나 민주주의가 되고 났으니까 이제 그런 건 오픈해야지 라고 해가지고 관광청하고 가이드협회에서 여행사협회에서 해가지고 2013년 1월 1일부터 오픈되는 게 지금 현재 현실 모습입니다. 여기가 바로 카트만두 구왕궁. 아까 우리가 갔을 때는 쿠마리 사원. 이렇게 돌아서 칼리바이랍라는 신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예? 아, 여기 그 위에 5층짜리 보이죠? 거기에 원래 왕이 사셨습니다. 거기 왕이 살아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다 방이 보입니다. 방이 보이죠? 이 방에 왕비들이 다 살았어요. 그 위에서 왕이 신호를 보내면 그 왕비가 올라가는 겁니다. 아무나 못 올라가는 거예요. 왕이 어떤 방이라고 신호를 그 위에서 보내면
그거는 얘기하면 요 보살님들 성질 나겠다.
<laughs> 그렇게, 예, 그런 것입니다. 예.
너무 멀어서 헷갈리겠네요.
<laughs>
누굴 찍었는지.
일행이 있습니다. 그것도 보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힌두교를 보시면, 주인공이 아파서 쓰러졌어요. 아파서 쓰러져로 모시는 게 바로 원숭이 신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 이름이 하누만 도카. 그리고 범죄 1등으로 잡는 경찰서도 바로 이 앞에 보이는 그 천막으로 있는 흰색 건물이죠. 앞에 하누만 도카 경찰서라면 사람들이 다 귀가 벌떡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네. 저 여기 올라오시면 카마슈트라 아시죠? 카마슈트라하고 이 성에 관련되어 있는 장면을 여기에다가 그림을 보시면 나무 그림이 여러 개 있습니다. 위에 밑에 이렇게 밑에 제일 밑에 보시면 힌두교 신들이 이 성에 대해서 어떻게 뭐 남녀간에 말도 안 합니다. 근데 부끄러운 감이 그만큼 있는 겁니다. 그러나 겉으로 신들은 이렇게 살아왔다는 거 시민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우신 겁니다. 이게 양철판으로. 자, 지금 이렇게 여진으로 다 떨어진 나무들이고 이제 다시 이거를 재작업을 해가지고 재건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현지 정부에서. 자, 천천히 내려오십시오. 누가 환자 있다고 보여달라고 혹시 도네이션 해줄까봐. 있다고 다리 정면을 보시는 사원이 시바신 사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힌두교 신자 아니면 못 들어가고, 지금은 왕비들한테는 그냥 명칭을 그냥 감옥으로 집어넣어가지고 안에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냥 알아서 놀으라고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왕의 3억 5천 개 신 중에서 제일 인기 있는 신이 바로 시바신입니다. 시바신은 또 남자들한테는 전혀 인기가 없습니다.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는 신입니다. 어머니의 강입니다. 그 역사가 시바신부터 시작된 역사예요. 왜냐면 우리 신이 살았던 곳에 내려온 물이라서 갠지스강에서 사람들이 화장을 마치면 거기서 목욕을 해가지고 그 물을 마셔야 조상한테 기도 올려야 돼요. 세 번. 한 번 하루 이틀 아니고 13일 동안. 그 역사가 바로 이 시바신부터 시작된 겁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있냐면요. 인도 갠지스 강은 어머니의 강이라고 불려주는 시체 사체 버려버리고 그런 데서 목욕을 해야만이 정상이 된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저기 수미산에서 내려온 거고, 또 그것도 여자하고 관련돼 가지고 100% 중에서 1% 잘못되면 사회에서 가족에서 쫓겨납니다. 남자는 100% 중에서 150% 잘못되더라도 오늘 크게 시끄러지고 내일은 잠잠하고 모레는 사회생활로 돌아갑니다. 그게 힌두교 역사입니다. 또 다시 얘기하도록 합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고 갈 겁니다. 같은 또 저거라서. 내 하나 아다니 누나.
이거 기름은 무슨 기름입니까? 코코넛 기름입니까?
코코넛.
예.
너무 가까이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신이 이름이 깔리신입니다. 깔리신입니다. 이 신이 어느 날 왕궁에서 왕세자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할 때 이 깔리신한테 결혼하게 됐어요. 그러나 이 신은 되게 못생겼어요. 원래 신이 아니었을 때 일반 그러나 결혼을 했어요. 결혼한 지 저녁 때부터 신혼밤도 못 보내고 남자가 다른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여자가 열받으면 제일 무서운 거래요. 이 깔리신이 집에도 있고 여자는 왜 한 남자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냐 라고 해가지고 그 앞에 보시면 밑에 칼하고 도끼 같은 게 있어요. 그 도끼를 자기 남편을 잡아 죽인 겁니다. 이제 남자도 여자도 여러 남자 데리고 살아야 돼. 왜 남자만 여러 여자를 상대로 할 수 있냐? 여자도 자유롭게 남자처럼 여자도 여러 남자를 데리고 살 수 있는 여건이 있어야 된다 라고 9세기 때 이 칼, 말로만 드리고 세상에서 자르면 똑같은 거다. 여기서도 그 이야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 똑같은 거니까 여자가 할 수 있는 거 남자도 해야 되고 남자가 할 수 있는 거 여자도 해야 된다. 그러나 저거는 상관없습니다. 자, 차 타러 가겠습니다.
최초의 여권 운동가네.
네. 그 앞에 행동을 해주길 바라면서 크리스나 신 사원, 여기가 그 사원이 있었어요. 지금 무너져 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줄 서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저녁 때 집에 가서 다시 남편한테 잘 모셔가지고 상 맛있게 차려가지고 같이 우리 마누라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내가 갔다 와서 만나야 돼요. 자, 이제 아까 우리가 차에서 내리는 곳으로 가서 차 탈 겁니다.
차 어디서 내린지 몰라. <laughs> 아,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많이 없어졌어.
예, 여기하고 여기가 제일 이게 세 개 없어지니까 완전히, 예.
팽해져 버렸어.
보살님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자 여기다 다녀. तल जाने, माथि जाने काम छैन। 이 애를 내가 7살 때부터 봤거든요.
예.
요만할 때부터 지금 벌써 이렇게 커졌어요.
예.
여기서. कति 8-9 वर्ष भयो नि होइन यहाँ त? 8 वर्ष।
떨어지지 말라고 하세요.
पछि नलाग अरे, पछाडिको हेर, पछि नगर। यति मात्रै आज। 보살님 이쪽으로.